새벽부터 비가 오네요. 안 나올 거지? <laughs> 거기 있어. 비 맞지 말고. 너는 비 맞은 모습이 안 어울려, 황도야. 머위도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아주. 진짜 올해는 머위가 더 많이 열렸어. 산마루예요. 올해는 잘 익었으면 좋겠다. 뭐 어제 비 왔는데 밤새 많이 왔습니다. 그래도 뭐 어떡해요. 밥은 해야지. 뭐 여기가 뭐 가스레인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. 아이, 불 꺼졌네. 아, 꺼지면 안 되는데. 펴너라. 밥 먹기 참 힘들죠, 황도에서는. 아, 이속가스 하시죠. 아이, 그래도 오늘 조금 비 오니까 괜찮아요. 잘 타다가 꺼졌나요?
아유, 살아났다. 역시 대나무가 최고야. 야, 이제 안개가 좀 거쳤네. 뭔가. 야, 비만 좀 쏟아지네. 고추 좀 따가야 되겠다. 청양고추 좀 내서. 아, 밥이 좀 늦었네. 고추 좀 따가야겠다. 밑에서 좀 따고. 아, 닭들은 무사합니다. 아, 근데 닭을 보여주면 자꾸 불편하게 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닭은 좀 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병아리 2마리 깠어요, 현재. 근데 닭 영상은 좀 안 찍으려고요. 닭 영상 보니까 너무 시어머니 같은 분들이 너무 많아. 아, 그래서 제가 힘들어. 닭은 제가 닭고기 굉장히 좋아해요. 어? 먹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참 이쁘긴 이뻐, 이렇게 키우다 보면요. 근데 너무 과하게 동물 사랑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닭 영상은 될 수 있으면 안 올릴게요. 우리 이기남이 가끔 꼭 끼워하는 것들 그런 거 한번 올리고, 여기 뭐 집 밖으로 나오는 우리 암닭들 1, 2, 3순위 영상 좀 하고 저기 찍어줄게요. 아우, 제가 닭 때문에 스트레스 받습니다.
아, 좋다. 아, 이제 끓는다. 아, 참, 물도 끓여야 돼. 보리차도. 아, 보리차 말고 저기를 끓여야 되겠다. 숭늉으로 해갖고 숭늉이 맛있더라고. 숭늉물도 좀 올려놓자. 이거 하면 숭늉물 올려놓으면 되겠다. 아, 운치 있죠? 오, 여기도 물구덩이네. 아, 어떻게 됐나 한번 봐야지. 곰팡이가 꼈구나. 바닷물로 좀 닦아줘야 되네. 잘 말랐네, 그래도. 저거는 저기 어부들이 얘기하는데 바닷물로 닦으면 괜찮대요. 깨끗이 닦으면 되니까. 아이, 5마리네. 5마리. 이건 뭐 됐어? 이거는. 아, 진짜 생선 말리는 건 쉽지 않네요. 특히 농어 말리는 거. 여기 운치 있네, 비닐하우스. 아, 빗소리도 그렇고. 자, 뭐 아직도 장마 더 있다고 얘기하는데 뭐 아직 괜찮습니다. 분위기는 참 좋네요. 아, 이제 좀 비가 좀 그쳤습니다. 또 수리할 게 또 있어. 아끼던 의자가 이 모양이 됐어. 사고 갖고 이제. 야, 씨, 이게 수선이 불가능할까? 참 편한 의자였는데 집에서도 이것만 앉았었는데 고칠 수 있을까? 한번 고민해 봐야 되겠는데. 고칠 수 있겠다. 고칠 방법 생각났습니다. 역시 황도이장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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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떡할 거냐면 폐그물로 얹이지 뭐. 폐그물로 얹어서 하면 될 것 같아. 두 방만 쏘면 될 것 같은데 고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이런 거 고치는 거 일도 아니지 뭐. 아, 다 사고 갖고 어제 앉았다 깜짝 놀랐어. 쫙 찢어지는 거야 그냥.
여기도 다 됐는데 이게 피스로 박아버렸어요. 이게 다. 이거 다 빼고, 이거 활용하면 될 것 같은데. 또 밤에는 또 100% 비 온대요. 또 비가 또 올 것 같아. 이거 봐. 한바탕 또 쏟아질 것 같습니다. 이거 참. 이번 비는 참 오래가네요. 아유, 황도야, 집에만 있으니까 저기 하지? 응? <laughs> 집에만 있으니까? 아이고, 애교 피우기는, 아이고. 집에만 있으니까 그냥 심심하지? 그래도 어디 그냥 비 맞고 못 다니잖아. 얘 진짜 삼리꽃밭 쑥 올라온 거 봐. 이 꽃이 필까 물어봤네. 꽃 핀다고 그러더니. 아, 그렇구나. 여기 몽우리가 있네. 꽃 피는 거 볼 수 있겠네. 처음으로 볼 수 있겠구나. 그리고 요게 동양달팽이에요. 나중에 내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. 성체가 되면 되게 이뻐. 500원짜리 동전 두 개만 하다 그럴까? 옆으로 이렇게 한 거. 얼마나 또 그럴까? 그러니까 저기만 해. 예전에 그 우유 있잖아요. 예전에 우유곽. 그거 동그란 거 요즘에 뭐 있는데 뭐. 그거만 해요. 그거. 엄청 커. 이거 한번 성체가 된 거 한번 있으면 제가 소개할게요. 빈 껍질은 많이 봤는데 올해는 유독 많이 보이네. 여기 조금 더 큰 거 있다. 이게 달팽이 중에 제일 큰 달팽이거든요. 동양 달팽이라고. 요거 한번 나중에 한번 성체되면은 보여드릴게요. 되게 커. 여기 있지 말고 저리 가. 들어가자, 황도야. 또 비 온다. 여기도 제법 이제 자랐습니다. 여기도 이제 모습 갖춰져. 봉숭아 몇 개만 이식하면 될 것 같은데 이식 안 해도 하나 또 여기다 했으니까 금방 될 것 같아요. 아, 저기 분양 보낸 거 봉숭아 꽃 폈나요? 황도는 좀 늦어요. 이제 옮겨놓은 게 이제 피기 시작했는데.
황도는 조금 늦게 핍니다. 여기도 꽃 피면 참 예쁠 거예요. 자, 내일 좀 더 소식 전해드릴게요. 오늘은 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